그러니까 다시 찍는다.
다시 찍게? 처음부터?
뜨거운 물에 녹였습니다.
준비물 가위.
이거 가위로 안 따도 돼.
아, 가위로 따야 돼.
아니야, 이거 손으로.
저 잘 들려면.
야, 네가 들고 있어. 분리식이야?
저기 동그라미에다가.
바나나. 이게 메론. 너 메론 먹어, 안 먹어?
나 메론 먹어.
바나나도 먹어?
응, 바나나 먹어.
야, 이거 네가 먹는 거임. 야, 내가 만들까? 네가 만들까?
내가 만들게.
야, 우리 두 개, 두 개 해서 가운데는 같이 만들자. 야, 먼저 해.
이거 땄어?
여기 두 개. 만들기, 만들기.
뭐 안 따져? 안 따진 거 아니야?
잠깐만. 버튼 눌러야지. 됐어, 됐어.
그러면
개 같은 거.
지진!
재미없는 일이 하고 있어. 아, 메론, 메론. 아, 메론 냄새. 바나나. 이거 처음 봐.
응?
여긴 바나나, 가운데는
바나나랑 그 바나나 맨 밑에 한 다음 초록 그 멜론 한 다음에 또 그 반은 바나나 반은 멜론.
바나나 네 개 넣어야겠다. 됐어. 요건 이 정도만 하고 가운데 내가 해? 야, 이거 어때?
아니, 네가 해. 헐.
바나나가 안 나와. 바나나야, 똥 좀 싸봐라. 아, 이거 찍고 있어.
어디 있어?
아이스크림 콘을 꽂았습니다.
네, 콘 꺼놨어요.
뭐예요?
그러니까 냉동실이고 여기 냉장고에 넣으면 안 돼요. 이건 그거 얼으는 거.
얼음인데. 여기다가 넣어. 여기다가 좋아.
아니, 여기다 놓을게요.
거기
여기다.
저기다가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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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잠깐만. 된 거지, 된 거지.
아, 싱싱해.
거기다 넣어, 거기다. 됐어. 저기 입원을 하셨어.
2부에는 컴퓨터 할 거예요. 이 컴퓨터. 컴퓨터.
무슨 게임?
컴퓨터.
뭐지, 이 방은? <laughs> 야! 리스폰. 한 번 더. 아. 푹. 싹! 슥슥슥슥. 야, 그만. 잠깐만요. 설명 좀 할게. 지금 이거 게임하는 거임. 서든한테. 해! 야! <laughs> 닿지도 않는데 왜 이럴까요? 넘어져야 정상. 리스폰. 잠깐만. 이러면서 노는 것도 은근 재밌다. 나도 죽어보고 싶다. <laughs>
리스폰.
나 이래야 공격인 거야? 이래야 돼? 야, 이건 이렇게 하면 나간다 그럴까? <laughs> 레이저. 야! 한다. 야, 나 대기 장소로 갈 때까지 기다려라. 시작!